안녕하세요, 다와라입니다. 이렇게 해안이 있고 수평선이 있고 하늘과 바다가 나눠지는 풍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다는 초록색, 하늘은 핑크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붓은 페인트 붓을 이용할 거고요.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배경색을 균일하게 깔아줬는데 너무 단조롭죠? 가장자리 부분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해변을 먼저 칠해주도록 할게요. 이 색깔로 네, 이렇게 색칠해 주었습니다. 모래 위치를 표시를 해주느라 그 어떤 선이 아직 티가 좀 많이 나가지고 모래를 부어보려고 해요. 목공풀로 붙여주겠습니다. 이쑤시개로 골고루 펼쳐줄게요. 이 모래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다시 모아서 살짝 굳혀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다가 투명색 레진을 덮어주고 여기 부분에 파도, 여기 부분에는 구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좀 왜 이렇게 색깔이 붉어진 것 같죠? 어쨌든 이 상태에서 파도를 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었고 흰색으로 뚜렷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지금 노리끼리한데 이거는 조금 레진을 한 번 더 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너무 흘러서 바닥으로 떨어뜨려 줄게요. 저는 여기 하나를 꾸며보고 싶은데 어떻게 꾸밀 거냐면은 여기 투명한 색 종이컵에다가 알코올 잉크를 섞고요. 한 방울. 이쑤시개는 너무 얇은 것 같고요. 어, 여기가 좀 이렇게 살짝 핑크 색깔 이거를 좀 더 많이 뭔가 이렇게 퍼지는 거를, 엄마 이게 뭐야? 뭔 일이래? 끔찍해요. 한번 손으로 찍어볼까요? 아, 어떡해. 너무 진했다. 이왕 한 거 여기 바다도 해볼까요? 바다는 아니죠. 바다는 파도는 이렇게, 하늘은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이 상태로 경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바다를 표현해줬던 거. 그리고 여기는 잉크를 직접 떨어뜨려가지고 좀 덩어리진 게 있어요. 그래서 풀어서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좋아요하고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